창세기 사십일 장 십칠 절에서 삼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대표로 봉독하겠습니다. 바로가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꿈에 나일강가에 서서 보니 살찌고 아름다운 일곱 암소가 나일강가에 올라와 갈밭에서 뜯어먹고 그 뒤에 또 약하고 심히 흉하고 파리한 일곱 암소가 올라오니 그같이 흉한 것들은 애굽 땅에서 내가 아직 보지 못한 것이라. 그 파리하고 흉한 소가 처음에 일곱 살진 소를 먹었으며 먹었으나 먹은 듯 하지 아니하고 여전히 흉하더라. 내가 곧 깨었다가 다시 꿈에 보니 한 줄기에 무성하고 충실한 일곱 이삭이 나오고 그 후에 또 가늘고 동풍에 마른 일곱 이삭이 나더니 그 가는 이삭이 좋은 일곱 이삭을 삼키더라. 내가 그 꿈을 점술가에게 말하였으나 그것을 내게 풀이해 주는 자가 없느니라. 요셉이 바로에게 아르되 바로의 꿈은 하나라. 하나님이 그가 하실 일을 바로에게 보이심이니이다. 일곱 좋은 암소는 일곱 해요 일곱 좋은 이삭도 일곱 해니 그 꿈은 하나라. 그 후에 올라온 파리하고 흉한 일곱 소는 칠 년이요 동풍에 말라 속이 빈 일곱 이삭도 일곱 해 흉년이니 내가 바로에게 이르기를 하나님이 그가 하실 일을 바로에게 보이신다 함이 이것이라. 온 애굽 땅에 일곱 해 큰 풍년이 있겠고 후에 일곱 해 흉년이 들므로 애굽 땅에 있던 풍년을 다 잊어버리게 되고 이 땅이 그 기근으로 망하리라, 망하리니 후에 든 그 흉년이 너무 심함으로 이전 풍년을 이 땅에서 기억하지 못하게 되리이다. 바로께서 꿈을 두 번 겹쳐 꾸신 것은 하나님이 이 일을 정하셨음이라. 하나님이 속히 행하시리니 이제 바로께서는 명철하고 지혜 있는 사람을 택하여 애굽 땅을 다스리게 하시고 바로께서는 또 이같이 행하사 나라 안에 감독관들을 두어 그 일곱 해 풍년에 애굽 땅의 오분의 일을 거두되 그들로 장차 올 풍년의 모든 곡물을 거두고 그 곡물을 바로의 손에 돌려 양식을 위하여 각 성읍에 쌓아두게 하소서. 이와 같이 그 곡물을 이 땅에 저장하여 애굽 땅에 임할 일곱 해 흉년에 대비하시면 땅이 이 흉년으로 말미암아 망하지 아니하리이다. 아멘. 네, 오늘 본문은 이제 드디어 술 맡은 관원장의 추천에 의해 바로 왕 앞에 나아간 요셉이 바로 왕의 꿈을 풀이해주는 장면입니다.
어, 오늘 본문을 다, 오늘 본문은 다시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먼저는 십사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말씀은 바로왕이 요셉에게 자신이 꾼 꿈의 내용을 들려주는 장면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십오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 말씀은 요셉이 그 꿈이 의미하는 바 칠 년 대풍년과 칠 년 대흉년에 대한, 어, 대해서 자세하게 풀이해주는 장면입니다. 장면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삼십삼 절에서 삼십육 절 말씀은 요셉이 꿈 해석에 덧붙여서 칠 년 대흉년에 대한 대비책을 제시하는 장면입니다. 우리는 히브리 노예고 또 죄수에 불과한 청년 요셉이 바로왕 앞에서 이렇게 당당하게 바로의 꿈을 해석하고 또한 그 즉시 대안까지 제시할 수 있었던 것에서 요셉의 두 가지 특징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먼저 요셉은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한 사람이었습니다. 어제 살펴본 십육 절 말씀처럼 요셉이 바로 왕에게 하나님께서 왕에게 만족할 만한 대답을 주실 것입니다 라고 그렇게 당당하게 말할 수 있었던 것은 그가 하나님을 백 퍼센트 신뢰했기 때문입니다. 요셉은 바로 왕보다 더 높으신 하나님을 신뢰했기 때문에 바로 왕 앞에서도 당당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두 번째로 요셉이 바로 왕의 꿈을 듣는 즉시 해석할 뿐만 아니라 그에 대한 해결책까지 제시할 수 있었던 것은 요셉이 성령 충만한 자였기 때문입니다. 내일 살펴볼 말씀이지만 삼십칠, 삼십팔 절 말씀을 보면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가 요셉이 제시한 대안에 흡족해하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을 우리가 어찌 찾을 수 있으리요? 이렇게 고백합니다. 성령 충만한 자에게는 하나님의 지혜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지혜로 다른 사람들을 감동시킵니다. 이집트 관리들이 요셉을 무시하고 시기하면서 요셉이 제시한 대안에 반대하고 더 좋은 의견을 제시할 수도 있었지만 그들은 요셉의 말에 모두 감동해서 흡족해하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요셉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영이 그 모든 상황과 또 그 거기에 있는 모든 사람의 마음을 주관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사도행전 육 장 삼 절 말씀을 보면 초대교회의 일곱 집사, 즉 지도자를 세우는 기준은 이렇습니다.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우리가 이 일을 그들에게 맡기고. 성령 충만, 이것이 어, 초대교회 지도자의 기준이었습니다.
학벌이나 나이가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함께하는 자인지가 중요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역사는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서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우리 오늘 새벽에는 다음 세 가지를 함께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먼저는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로 부름을 받았는데 우리가 늘 성령 충만해서 주님 주시는 명철과 지혜가 충만할 수 있기를 기도합시다. 그리하여 주변 사람들을 감동시키고 하나님의 복이 흘러갈 수 있는 그런 자로 설 수 있기를 기도합시다. 두 번째로 이 나라 지도자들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요셉과 같이 하나님의 영이 충만한 지도자들이 세워질 수 있기를 기도합시다. 코로나라는 위기와 또한 그로 인한 경제적 위기 상황 가운데 성령 충만한 리더들을 세워주셔서 그들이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함으로 지혜를 얻고 또한 혜안을 찾아갈 수 있기를 기도합시다. 또한 세 번째로 칠 년 대풍년의 때에 절약하고 저축해서 칠 년 대흉년을 준비했던 것처럼 우리 국민이 풍요로울 때 근검절약하는 민족이 되어 사치와 낭비 풍조가 사라지고 또 통일을 준비하고 또 선교를 준비하는 지혜로운 국민이 될 수 있기를 위해서 기도합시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의 기도에 귀 기울이시며 또 신실하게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 믿음으로 힘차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온 인류 역사의 주관자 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애굽과 그 지역 모든 나라들의 위기를 하나님의 사람 요셉을 통하여 극복하게 하시고 이스라엘을 성장시켜 주신 하나님, 코로나십구로 어지럽고 혼란스러우며 경제적으로 어려운 상황에 하나님의 영으로 감동된 지도자들을 세워주시고 그들을 통해 하나님의 선하신 뜻들을 이루오시며 또한 위기를 극복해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역시 각자의 위치에서 하나님 주시는 지혜와 명철로 우리의 사명을 잘 감당케 하시고 우리 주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감동을 전하고 하나님의 복을 전하는 축복의 통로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기도에 귀 기울이시며 신실하게 응답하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